미래를 보는 창 J TV.
안녕하세요. 제이티비제이입니다. 오늘 비상 계엄령 충격으로 한국 증시가 좀 급락을 했죠. 물론 이 정도로 끝난 게 다행스럽다 뭐 정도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흐름에서 발목이 잡혔는데 뭐 오늘 뭐 정치적으로 이렇다 저렇다 이런 이야기를 할 건 아니고요. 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참 안타깝긴 하지만 뭐 할 말이 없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정도, 그 정도밖에 없습니다. 어, 일단 투자자 관점으로는 지금 상황을 어떻게 인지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흐름이 나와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일단 어제 의미 있는 흐름이랑 수급이 출현했어요. 그동안 굉장히 좀 지지부진했던 흐름, 그리고 계속 하방 압력을 받던 증시가 어제 굉장히 좋은 흐름을 만들었었거든요. 특히 월요일날 십이월 첫 거래일날 굉장히 안 좋게 끝났습니다. 월요일은. 그래서 막 저점을 이탈할 것처럼, 음, 그렇게 끝났는데 어제, 음, 수급도 굉장히 좋았고, 그리고 코스닥, 코스피 모두 반전 캔들을 만들어냈거든요. 어제 보면은 현물, 선물 동반 일 조 이상 매수를 했습니다. 외국인들이. 그리고 시간 외에서도 대부분 종목이 상승 마감을 해줬어요. 그래서 와, 이거 좀 흐름이 좋아지려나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었는데 여기서 밑으로 가면 이제 하단이 없고요. 솔직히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위태위태한 흐름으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추세 반전을 예고하는 반등 캔들이 나와서 기분 좋다가 갑자기 야간 시장에 다 뒤집혀졌죠. 야간 선물 기준으로는 무려 마이너스 오 점 삼 퍼센트까지 갔어요. 되게 걱정이 많았습니다. 그러다가 극적으로 반등했죠. 이제 국회가 정상적으로 열리면서, 그리고 비상계엄령을 이제 해제하는, 그게 표결이 가결이 되면서, 어, 야간 선물이 반등을 해주면서 끝났습니다. 네, 정말 다행이에요. 만약에 국회가 정상적으로 못 열렸다, 그럼 오늘 정말 아마 끔찍했던 시장이 되지 않았을까. 아니면은 아마 거래소 문이 아마 닫혔을 거예요. 어, 오늘 오전 일곱 시 반에 이제 한국거래소가 공지를 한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결국 이제 비상계엄령이 해제가 되는 흐름으로 넘어가다 보니까 이제 정상적으로 열긴 했는데, 그래도 그 충격 여파는 남아 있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어제 야간 선물 마이너스 오 점 삼 퍼센트, 여기가 어느 자리냐면 작년 시월달 크게 하락했던 자리 있죠. 거기 갭이 발생이 되어 있거든요. 거기 갭 자리를 거의 메꾼 수준입니다. 정말로 큰 폭락이 나오면 이제 거기 갈까 좀 열어두긴 했었는데, 이거는 이제 멤버십 분들한테 예전에 얘기를 해드렸던 내용이에요. 근데 거기를 안 갔으면 좋겠다. 근데 야간 선물 시장에서 선물 시장에서 그, 거의 그 자리를 갔다 온 거예요. 아, 그래서 이게 일단 선물시장에서는 갔다 온 거기 때문에 의미 있는 자리를 찍긴 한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추세를 돌릴지는 이제 추가적으로 봐야겠죠. 이 부분은 제가 지수 차트 보면서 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 지금 이런 상황에서 미국 에스앤피 오백 선물 기준으로는 좀 신고가 행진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좀 씁쓸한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죠. 우리도 좀 반등이 나올까 싶었는데 어제 그런 사단이 난 겁니다. 그래서 일단 탄핵 관련해서 이제 어떤 흐름을 예상을 할 수 있는지, 일단 십이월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어제 만약에 반전 흐름이 오늘 이어갔었으면 최소한 십이월 십팔일 정도까지는 반등장이 무난하게 나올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나서 이때 또 이벤트가 큰 게 있잖아요. 어, 이때 잠깐 흔들렸다가 좀 연말에는 그래도 좀 반등하는 추세를 이어가는 흐름에서 좋은 분위기에서 어, 끝냈으면 좋겠다라는 그 기대감을 가지려고 했는데, 어, 이번 사태 때문에 십이월 한 달 자체도 솔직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십이월 십팔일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이날 십이월 에프오엠씨가 있습니다. 이때 금리 동결이 될 수도 있고요. 인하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점도표는 아마 수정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어쨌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일단 금리 인하 여부도 다시 중요해졌어요. 과연 금리 인하를 할까? 십이월 에프오엠씨 때 오히려 금리 인하를 동, 금리 인하를 하지 않고 일월 달에 인하할 수도 있습니다. 트럼프 취임 이후에 일월 에프오엠씨가 바로 열리기 때문에 어, 그렇게 움직일 가능성도 있고요. 그리고 비오제이 통화정책회의도 이때 열립니다. 어, 일단 금리 인상 확률이 좀 높죠. 만약에 십이월 달에 동결을 하게 되면 일월 달에는 무조건 올릴 거예요. 저는 기존에 이제 연초에 올릴 것으로 내다봤는데 이번에 그 일본 씨피아이 발표된 거 보니까 헤드라인도 그렇고 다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금리 수준으로는 좀 말이 안 되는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는 명분이 더 강해진 상태입니다. 근데 이게 십이월 십팔일 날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증시 입장에서는 좀 부담스러운 이벤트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를 잘 소화를 하면 괜찮은데 우리나라는 지금 이제 탄핵 정국으로 넘어가거든요. 탄핵 정국이랑 맞물려서 이제 예상할 수 없는 흐름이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이제 차트상으로 어디를 넘어야 된다라는 이제 기준점이 명확해졌어요. 어, 국가 신뢰도 회복에 지금 타격을 맞은 상태죠. 그래서 정치적으로 안정화까지 증시 변동성이 계속 유지될 가능성, 요걸 좀 열어놔야 되고요. 일단 과거 박근혜 대통령 시절 탄핵 소추안이 국회 본회의 표결 통과 시점에 증시 반등이 시작됐습니다.
만약에 이런 패턴으로 가게 된다면 우리나라는 십이월 육일, 칠일 이때예요. 일단 오늘 탄핵소추안이 국회 제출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내일 정식 보고가 되면 표결이 십이월 육일에서 칠일 이때 진행된다고 합니다. 만약에 이때 흐름을 따라가게 된다면 우리나라 시장의 반등은 십이월 육일, 칠일 이 둘 중에 하나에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아니면은 표결이 다 끝나고 나서 그 다음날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요. 일단 뭐 그런 기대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솔직히 이거는 뭐 어떻게 우리가 판단을 하겠어요. 그렇죠? 어쨌든 요런 어, 역사적 흐름이 있었다. 요거를 좀 공유를 해드리겠고요. 일단 제가 앞서서 국가 신뢰도 관련된 이야기를 했는데 아마 지금 국가 신용등급 강등도 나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아마 있을지도 몰라요. 근데 그것까지는 아직 아닙니다. 일단 요걸 냉정하게 보려면 국채시장을 보면 되거든요. 보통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국가 신용도가 정말로 신용등급 강등을 받을 정도로 문제가 생길 경우에는 국채 금리가 심각하게 튑니다. 근데 이런 수준은 튀었다고 볼 수 없어요. 왜냐하면 미국 금리도 좀 채권 시장이 좀 튀었거든요. 그거 감안하면 막 많이 튄 건 아니에요. 이 정도 수준에서는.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 국채 시장 기준으로만 보면은 아직 국가 신용등급 강등을 걱정할 그런 단계는 아니다. 예전에 그리스 유로존 사태 터졌을 때 보면은 그때 딱 문제 터지고 나서 그리스, 그 다음에 이제 그리스에 돈을 빌려줬던 국가들 금리가 엄청나게 급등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진짜로 문제가 생기게 되면 국채금리에서 바로 티가 나요. 근데 지금은 그 정도 수준은 아닙니다. 일단 요거는 그래도 좀 아직은 안심을 해도 될 것 같다. 이렇게 저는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오늘은 뭐 별다른 얘기 할 거 없고요. 지수 차트 볼게요. 지수 차트. 일단 코스피랑 코스닥. 그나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밑에 갭 메꾸는 자리, 요 룸이 좀 여유가 있어요. 근데 코스닥은 좀 다릅니다. 상황 자체가. 코스닥은 밑에가 없어요, 지금. 그래서 어제 이렇게 좋은 캔들이 나왔을 때 오늘 추가적으로 연속적인 흐름만 나왔으면 이십이 평 돌파도 기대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망해버렸죠. 그래서 지금은 제가 뭐 멤버십 분들한테는 이제 오이평 돌파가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캔들을 오늘 이렇게 다시 주저앉았잖아요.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오이평 돌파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제는 이십이 평을 돌파를 해야 돼요. 그래서 오이평 돌파했다고 아 반등 시작됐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일단 지금 확실한 게 좋아요. 무조건 이십이 평 위로 캔들이 올라타야 됩니다.
이게 가장 명확한 반등 신호예요. 지금 상황에서는. 물론 위에 매물대가 많이 자리 잡고 있긴 한데 어쨌든 이게 나와야 반등다운 반등이라도 좀 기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평을 완전히 깔끔하게 돌파하는 캔들이 나오기 전까지는 시장을 좀 계속 보수적인 관점으로 유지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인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도 이제는 오십이 평 돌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십이 평까지 다 올라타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그 선물 시장에서 음, 작년 시월 그 갭 메꾸는 자리까지 확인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거를 잠깐 볼게요. 이제 코스피 선물 시장입니다. 어쨌든 우리나라 시장은 어, 코스피 선물 시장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이 자리에요, 이 자리. 여기가 이제 갭 메꾸는 자리거든요. 근데 야간 선물 시장 저점이 삼일이 점 팔오예요. 여기죠. 무려 마이너스 오 점 삼 퍼센트 수준까지 갔습니다. 만약에 정말로 국회가 열리지 않았다면 오늘 아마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거 아마 봤을 수도 있을 거예요. 이거 안 본 게 천만 다행입니다. 이 정도 수준으로 일단 장이 끝난 거에 대해서는 정말로 다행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선물 시장에서는 이미 여기 갔다 온 거예요. 여기 여기 찍고 지금 올라온 겁니다. 그래서 현물 시장 말고 현, 그 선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제 이렇게 찍고 지금 이렇게 반등을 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내려가더라도 여기를 깨면 안 되겠죠. 이 갭 메꾸는 정도까지는 내려올 수 있긴 하겠지만 다시 이렇게 올라가거나 아니면 그냥 오늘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그리고 오늘 저점을 지켜줘야만 코스닥도 이제 저점 갱신 안 나오고 지켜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번에 이게 저점 라인, 이게 비슷한 자리, 여기를 지켜주고 이십이 평 위로 올라타는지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게 일단 탄핵소추안 표결 육 일, 칠 일 이때 진행된다고 했으니까 이때 그런 흐름이 나오는지를 일단 보시는 게 어, 투자자 관점에서는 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그런 흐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이번 주 오 일, 육 일, 뭐 금요일 정도까지는 가봐야 되겠네요. 그래서 금요일 정도까지 흐름을 보고 음, 우리가 좀 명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그런 흐름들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게 일단 지금 현재로서의 바람입니다. 일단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만약에 그런 흐름이 나오게 되면 어, 이번 주 금요일날 멤버십 분들은 이제 시장 분석 시간에 조금 디테일하게 흐름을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